백종원의 골목 식당에서 찾아간 식당 중에 이대 백반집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첫 그 방송에 나왔던 식당인데요. 백종원 씨가 이런저런 코치를 하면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손님도 늘어나고 골목 상권도 살아났어요. 그런데 그 후에 들려오는 소식이 안타까웠습니다. 가봤더니 음식량이 들쭉날쭉하고 맛은 너무 맵거나 간이 맞지 않는다는 평가였어요. 다시는 방문하지 않겠다는 리뷰가 쏟아, 리뷰가 쏟아졌습니다. 그 중에 한 리뷰는 보여주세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라는 리뷰가 있었어요. 사실 백종원 씨 소속 직원들이 그 후에 여섯 차례나 방문해서 점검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맛이 다시 예전처럼 안 좋아졌다, 반찬은 이렇게 저렇게 하시라는 소위 애프터 서비스까지 해줬습니다. 하지만 여섯 번이나 알려줘도 바뀌지가 않았어요. 이 초심을 한번 잃어버리자 다시 돌아가는 게 정말 어려워진 것입니다. 저는 아까 그 리뷰, 초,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이 말이 마치 성경이 하는 얘기처럼 들렸어요. 제가 여러분을 만난 지 이제 만 오 년이 다 돼가면서 초심을 잃어버리지는 않을까 걱정할 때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연약한 본성 중에는 초심을 잃는 것도 있죠. 그래서 고인물처럼 한 군데 오래 있다 보면은 변심하거나 이 첫마음을 잃어버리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오늘 본문의 아사왕이 그랬어요. 지난 두 번의 예배를 통해 봤듯이 아사왕은 정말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두 번의 종교개혁을 통해 백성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어요. 모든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할머니자 나라의 태후였던 마아가가 이 아세라 목상을 만들자 그녀를 폐위시키고 내쫓았어요. 가장 가까운 사람보다도 하나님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자 온 백성이 하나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온 나라에 평화가 임했어요. 이십 년 동안 전쟁이 없는 시대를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이 이십 년의 태평 세월이 아사왕에게 독이 되었어요. 이 평화롭고 별 고난 없는 시간 동안 아사왕은 마치 다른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걸 보여주는 게 이 십육 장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아주 오랜만에 적군이 쳐들어옵니다. 다, 다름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었어요. 바아사가 살펴보니 자기 백성들이 자꾸 남유다로 예배드리러 가는 거예요. 마치 북한 사람이 남한에 예배드리러 갔다 오는 것과 같았어요. 성전이 남유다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이 백성들이 자꾸 국경을 넘어서 성전을 찾아가는 것이에요. 이게 불안했던지 바아사 왕이 라마라는 교통의 요충지에 쳐들어와서 더 이상 백성들이 왔다 갔다 하지 못하도록 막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들은 아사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 절 삼 절을 보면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 곳간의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이 성전과 왕궁의 은금을 꺼내다가 다메섹 왕 벤하닷에게 보내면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같은 사건을 기록한 열왕기상을 보면 약간의 은금을 꺼낸 게 아니에요. 모든 은금이라고 나옵니다. 하나님께 자기 손으로 드렸던 은금을 싹 다 긁어내서 벤하닷에게 갖다 바치고는 도와주십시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우리가 알고 있던 아사왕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신앙이 아니었어요. 훨씬 더 많은 그 에티오피아 백만 대군이 쳐들어왔을 때 어떻게 했었어요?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을 보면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를 도우소서. 이 세상에서 약한 우리를 도와줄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고 믿었어요. 이 믿음의 기도만으로 그 대군을 이겼던 사람이 바로 이 아사 왕입니다. 그런데 달라졌어요. 변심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도와달라고 외치지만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붙잡은 것은, 그 방법은 은금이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던 아사왕이 이제 돈을 의지하게 되었어요. 돈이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신념이 신앙의 자리를 빼앗았어요. 오래전 가을동화라는 드라마에서 유명해진 대사가 있습니다. 원빈이 했죠. 제 얼굴은 원빈 아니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얼마면 돼? 얼마면 되냐고. 돈으로 사겠어. 지금 아사왕이 다메섹 벤하닷 왕에게 이 똑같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봐 벤하닷, 벤하닷 얼마면 돼? 당신 군대를 내 은금으로 사겠어. 여기서 볼 수 있는 아사왕의 모습은 이것이에요. 이 큰 문제 앞에서 방법을 찾긴 찾아야겠는데 내 안에서 찾으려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 문제 앞에서 해결 방법을 어디서 찾느냐가 중요합니다. 아사왕은 과거와 달리 자기 안에서 방법을 찾았어요. 그 방법은 맘모니즘, 즉 물질 만능주의였습니다. 성전에 드려진 하나님의 그 은금과 자기 왕궁의 은금을 모조리 긁어 모았어요. 하지만 이 방법은 명약 관화의 한계가 있죠. 내 안에서 방법을 찾으려 하면 금세 바닥이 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건 반드시 바닥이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내가 가진 인간관계, 내가 가진 돈과 지식, 내가 가진 그 체력과 인내심, 포기를 모르는 마음, 도전하는 자세, 다 결국 바닥을 드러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는 아니다가 괴로운 문제를 만나면 어떻습니까? 성급하게 내가 갖고 있는 방법 중에 찾으려고 해요. 한두 번은 위기를 벗어날지 몰라요. 하지만 결국 바닥이 드러나고 두 손 두 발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주여, 내 믿음이 연약해져서 내 안에서 방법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그때 우리가 깨닫는 것은 이것이에요. 하나님께 구하면 은금이 들지 않는다. 하나님의 방법은 은금이 아니다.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 있는 한 남자가 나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을 거야 라며 평생을 절망과 포기 속에 살아온 사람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같이 성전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남자 앞에 베드로와 요한을 이끌어 오십니다. 베드로가 그 사람을 보자 이렇게 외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에서 팔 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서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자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었습니다. 뛰기도 하며 걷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했어요. 은도 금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단 두 가지가 필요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이름을 믿는 믿음. 그래서 십육 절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은금이 아닙니다. 세상은 은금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를 믿는 믿음으로 움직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이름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어요. 나에게 은금이 없더라도, 나에게 학연, 지연, 혈연이 없더라도, 나에게 똑똑한 머리와 건강한 몸이 없더라도 예수 이름을 믿는 믿음 하나 있으면 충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그대로 될 것이라 하셨어요. 겨자씨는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씨였습니다. 그만큼 작고 볼품없어 보이는 믿음이라도 예수 이름만 내가 믿고 살면 하나님이 방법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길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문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사왕처럼 내 안에서 방법을 찾으려 하면 눈앞에 길도 없고 문도 잠겨 보이고 벽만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 방법이 되셔서 길을 만드시고 문을 여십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거짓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 수 있을까? 과연 이게 될까? 이 떨리고 불안한 마음 앞에 주님이 주신 말씀은 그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은금을 구하지 않고 내 안에서 방법을 찾으려 하지 않고 믿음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은금을 의지했던 아사왕은 하나님을 버립니다. 뭔가 다른 의지할 게 생기면 우리는 쉽게 하나님을 버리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아사왕에게 또다시 찾아가십니다. 하나니, 하나니라는 선지자를 통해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굳이 이러실 필요가 없어요. 아사왕 말고도 준비된 사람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비록 한 사람이라도 포기할 줄을 모르십니다. 아흔아홉 마리 양이 준비되어 있어도 떠난 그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산속을 샅샅이 뒤지시고 찾으십니다. 비록 변심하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다시 돌아올 기회를 주십니다. 한 번의 기회가 아니에요. 돌아올 때까지 계속 손을 내미십니다. 선지자 하나니도 그래서 보내주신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선지자를 통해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구절을 보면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우리 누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능력은 부자나 높은 자나 잘난 자에게 주시는 게 아니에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변심했던 아사왕이 과거의 그 전심을 회복하도록 주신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을 향하던 아사왕이 이제는 은금을 향하고 사람의 도움을 향하는 모습을 안타까워하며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죄인과 그런 죄인을 안타까워하며 끊임없이 부르시는 하나님으로 채워진 게 바로 이 성경입니다. 그 중에 한 군데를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예수님의 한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그 주인에게 만 달란트의 빚을 졌어요. 한 달란트가 지금 돈으로 육억 정도니까 만 달란트가 얼마나 큰 돈인지 여러분 감이 올 것이에요. 도박에 빠졌는지 뭐 사업을 했다가 실패한 건지 하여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주인 앞에 엎드려서 사정사정을 하사, 하자 주인의 마음이 움직여요. 그 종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차오릅니다. 그래서 그 빚을 전부 탕감을 해줘요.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신났을까요? 너무 큰 빚이라 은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지만 주인이 불쌍히 여기자 해결된 것이에요. 그런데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이 빚졌던 사람이 이번엔 자기에게 빚진 사람을 만나요. 그러자 목을 붙잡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멱살을 잡은 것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의 빚은 백 데나리온이었어요. 천만 원 정도입니다. 큰 돈처럼 보이지만 자기가 빚졌던 만 달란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당장 갚으라며 감옥에 가둡니다. 이 소식을 들은 주인이 그 사람을 불러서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이, 삼십삼 절 보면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너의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비유는 그저 다른 사람 열심히 용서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에요. 일반적인 용서는 믿음 없는 사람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보다 더 큰 용서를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만 달란트처럼 갚을 수 없는 죄의 빚을 모두 탕감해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사랑이 내 모든 죄의 차용증을 불태워 없애셨기 때문이에요. 과거에 지은 내 죄의 목록이 예수의 보혈로 지워졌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저 예수라는 한 청년이 죽은 십자가가 아니에요. 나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자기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이 내 죄의 대가를 대신하여 죽으신 십자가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마음은 불쌍히 여김이었어요. 누가 우리를 이렇게 불쌍히 여깁니까? 누가 자기 목숨까지 희생할 정도로 우리를 불쌍히 여깁니까? 오직 하나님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지금도 우리를 보시며 내 마음을 다 아시며 내 괴로움과 염려에 함께 하시며 끊임없이 우리를 바른 길로 부르고 계십니다. 다시 집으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현대판 돌아온 탕자 이야기예요. 중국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건너간 한 이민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가정의 남편과 아내는 미국에서 함께 치과병원을 운영하면서 소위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었어요.
둘째 아들인 크리스토퍼 위안도 치과 대학원을 다니는 착한 아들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이 아들은 열여섯 살부터 동성애를 해오던 게이였고 치과 대학원 삼 학년을 마치던 해에 부모님 앞에서 커밍아웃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동성애로 에이즈까지 걸리고는 마약에도 빠지기 시작했어요. 마약 판매자가 되어서 결국 경찰에 붙잡히기까지 부모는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 엄마인 안젤라 위안은 억장이 무너져 내렸어요. 남편과는 이미 오래전부터 쇼윈도 부부였기 때문에 너무 외로웠고 유일한 희망은 이 둘째 아들 크리스토퍼 위안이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이 술과 마약과 동성애에 중독되었고 에이즈까지 걸렸다는 소식은 모든 인생이 다 무너지는 아픔이었어요. 결국 이 엄마가 목숨을 끊으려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생의 그 마지막이 될 뻔한 그날 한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동성애자에게도 문이 열려 있을까라는 책이었어요. 이런 내용이 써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동성애자도 그 어떤 사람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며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그 책을 읽어가면서 이 안젤라는 예수님의 뜨거운 사랑 앞에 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그 후에 그녀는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안방 샤워실을 기도실로 만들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얼마 후에는 남편과 함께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해요. 놀랍게도 남편 역시 복음에 대한 마음이 열려 있었고 둘은 지난날 서로 간의 그 상처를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그 집 나갔던 둘째 아들 크리스토퍼 위안은 경찰에게 붙잡혀 엄마에게 전화해야 되는 상황이 오자 걸고 싶지가 않았어요. 엄마의 실망과 책망이 예상되니 싫은 게 당연하죠. 그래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화를 받은 엄마의 첫 마디는 아들아, 괜찮니? 크리스토퍼 위안은 당시를 회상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정죄와 질책이 아니라 단지 조건 없는 사랑과 은혜의 말이었다. 그 순간 어머니의 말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다. 그렇게 불행한 날에도 하나님은 어머니를 통해 내게 저항할 수 없는 사랑을 부어주시고 당신께로 이끌어 주셨다. 그 후에 이 아들은 교도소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모범수가 되어 조기 출소한 후에 무디 신학교를 졸업합니다. 지금은 미국 전역을 다니며 자기처럼 방황하던 사람들의 구원을 위하여 힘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도 주님은 끊임없이 기회를 주십니다.
이 위한 가족은 겉으로는 괜찮아 보였지만 속은 무너져 있었어요. 하지만 주님은 끊임없이 부르고 계셨습니다. 엄마를, 아빠를, 그리고 아무 소망 없던 그 아들을 부르고 계셨어요. 이 주님은 우리 역시 끊임없이 부르십니다. 내 반응과 상관없이 변함없는 사랑으로 찾아오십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그 형제도, 초심을 잃고 하나님을 떠난 그 자매도 계속 부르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 때도 여전히 그 자리에 서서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아사왕이 하나님을 떠나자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십 절을 보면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그 선견자 하나니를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합니다. 아마도 아사 왕에게 영적인 직언을 했던 사람들 같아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아사 왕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신 것이에요. 네 멋대로 살아라 하고 놔두셔도 되는데 하나니를 통해, 그 몇 사람을 통해 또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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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오십니다. 아사 왕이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옥에 가두고 학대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이 아사 왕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십이 절을 우리 보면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 왕이 죽기 이 년 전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이번에는 발에 위중한 아주 중한 병이 들었어요. 이 병은 아사 왕에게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하나님을 찾으며 돌아올 마지막 기회였어요. 하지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여러분, 아플 때 병원 가지 말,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의사도 만나고 약도 먹지만 그에 앞서 하나님이 병을 고치시는 주관자라 믿지를 않았던 것이에요. 그 질병의 고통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하나님을 다시 찾으라는 그 마지막 메시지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계속 기회를 주십니다. 잃어버렸던 믿음, 잊어버렸던 은혜, 의심했던 십자가 사랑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계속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달란트 빚진 자였을 때도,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도, 내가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은금을 의지했을 때도 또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또다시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삶에 지쳐 돌아오는 우리를 여전히 안아주십니다.
일 등만 기억하는 세상 속에서 주님은 지금도 온 땅을 두루 살피사 높은 자, 갖춘 자, 넉넉한 자가 아니라 목마른 자, 가난한 자, 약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약속하십니다. 지난 설교 때 제가 그랬죠. 아사왕 인생 영화 마지막 편은 망작이라고. 안 찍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뻔했다고 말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사왕의 마지막 이야기는 우리에게 꼭 필요했어요. 변심하고 하나님을 떠난 그를 보며 우리는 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깨닫게 하십니다. 세상은 은금을 은금으로 움직이지 않고 믿음으로 움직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는 쉽게 포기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음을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도 끊임없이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주님께 예수 이름으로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기뻐하며 돌아온 그 남자처럼 기뻐하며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사왕의 마지막 얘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사왕은 비록 전심에서 변심으로 그 마음이 바뀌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러나 이것을 성경에 기록하신 이유는 이런 아사왕을 보면서 하나님을 떠난 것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우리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고 아버지 나에게 끊임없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다시 주님의 말씀 앞에 돌아오도록 하시는 메시지임을 믿습니다. 혹시 여기에 모여있는, 그리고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청년 중에 하나님을 잠시 잊고 또 하나님을 떠난 모습으로 살아오는 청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붙잡고 다시 그 사랑의 품으로 돌아와 주 하나님 아버지의 한 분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기뻐하며 만족하며 그 사랑으로 즐거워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도록 하여 주시옵고, 은금을 의지하지 않고 내 안에서 방법을 찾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방법을 찾고 그것은 예수 이름과 그를 믿는 믿음임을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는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